자, 그러면 34조 다시 등록요건 5단계죠. 자, 여러분들 이제 거의 입문 강의인데도 이제 외우실지도 몰라요. 아, 거절 이유나 무효 사유를 따지는 건데 상표가 등록되느냐를 따지는 문제인데 등록요건 그건 5단계다. 자, 5단계란 말은 제가 만들었다고 했죠. 상품부터 보고요. 2조 정의규정, 3조, 그 다음에 33조, 34조, 35조. 자, 이렇게 항상 순서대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 중에 우리가 이제 오늘 해야 될 게 34조다. 근데 아까 좀 짜증난다고 했죠. 짜증은 안 나고 재밌으시다면 좋고요. 왜냐하면 34조는 1항이 21호까지 있다. 그렇죠? 그 중에 이제 오늘 1호부터 쭉 가볍게 볼 겁니다. 그러면 34조는 부등록 사유입니다. 34조는 그냥 여기에 해당되면 등록이 안 돼요. 등록을 안 시키는 거야. 자, 그래서 요거를 부등록 사유라고 하게 됩니다. 우리 34조 이제 보도록 할게요. 페이지는 프린트물 55페이지고요. 자, 34조 1항 1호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상표를 신청을 했는데 상표에 막 이런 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기가 들어가고 태극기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상표 뭐 부착된 걸 보면 제품에 막 이런 거 태극기가 있어요. 자, 이런 거는 대한민국 국장입니다. 그 다음에 이런 거는 군기예요. 보병 7사단이라고 돼 있고 군기. 그 다음에 국장, 나라를 대표하는 표시 같은 거죠. 그 다음에 이런 거는 훈장, 포장 이런 것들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상표에 포함됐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것들이. 자, 이런 것들은 이제 일본의 규격 표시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뭐 KS, 뭐 KCC 마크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마크예요. 자, 그거를 우리가 그냥 일반 상표로 넣을 수 있겠느냐. 그 다음에 뭐 이런 적십자 마크, 국제기구죠. 나라 어떤 국기가 아니고, 그러면 세계보건기구, 그렇죠? WHO, 그 다음에 WTO, 무역기구 상표, 그 다음에 뭐 오페크, 그 다음에 나토, 대서양 국제조약기구죠. 그 다음에 뭐 원자력기구, IAEA. 자, 이런 것들이 상표에 들어가 있으면 등록을 시켜줄 수 있겠느냐? 자, 원칙적으로 등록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상표라는 거는 특정인이 독점하는 건데 이게 거기에 포함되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 그런 경우는 일반적으로 공익적 성격상 안 되겠구나라는 감이 오실 거예요. 그걸 규정해 놓은 게 1호입니다. 예, 약간 예외적인 게 있지만 아, 이런 것들은 뭐 너무 어렵진 않죠. 요거는 이제 그냥 뭐 법조문 정도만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요. 1차 시험에도 한 번인가 나왔었고 한두 번 정도. 그것도 개정됐을 때 나왔고요. 그 다음에 2차 시험에도 한 번밖에 안 나왔습니다. 요게 이제 2차 시험에도 언제 나왔냐면 월드컵. 자, 월드컵 그러면 자, 원래는 피파라는 국제기구가 있죠. 자, 피파가 쓰는 사용표장이고요. 그럼 이런 경우엔 34조 1항 1호와 관련해서 등록 요건이 어떻게 될 거냐 하고서 문제가 나올 만하죠. 그래서 2002년도에 나왔어요. 그래서 2002년도에 뭘 하셨나요? 저는 이제 2002년도에 이제 3M이라는 회사를 다녀서 그때 한 영업 마케팅 6년 정도 하고 있었거든요. 제가 이제 2005년도에 회사를 나와서 그 다음에 이제 변리사 공부를 하게 됐는데 이때 맨날 술 먹으러 다니고, 그렇죠? 월드컵. 근데 요게 변리사 시험에 나왔어요. 요게 딱. 그래서 농담으로 이제 제가 변리사가 되고 나서 강의할 때마다 아, 월드컵 때마다 좀 조심해라. 월드컵 때 시험에 나왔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근데 뭐 또 나오긴 좀 그렇긴 한데 뭐 어렵지는 않습니다. 법조문만 딱 체크를 하시면. 그래서 아, 이거는 좀 공익적 성격이겠구나. 그래서 감이 오실 거예요. 자, 그러면 프린트물도 있고요. 프린트를 보시면서 가볍게 그냥 요건을 보시면 됩니다. 자, 33조 1항, 34조 1항 1호입니다. 근데 법조문에 이렇게 돼 있죠. 33조에도 불구하고, 자, 자타식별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상표에 대해서는 등록받을 수 없다. 1항에 돼 있죠. 자, 그 중에 이제 1호입니다. 34조 1항 1호. 근데 1호는 이것도 열받게 1호, 34조 1항은 21호까지 있다고 했죠. 21개가. 근데 1호가 5개나 구분이 돼요. 가나, 다라, 마 해가지고. 자, 가목. 프린트물에도 있으니까요. 자, 대한민국의 국기, 국장, 군기, 훈장, 포장. 아까 막 말씀드렸죠? 기장, 대한민국이나 공공기관의 감독용, 증명용 인장, KS 마크, 뭐 KC 마크 이런 것들. 그런 것과 동일, 유사한 상표. 동일 유사 나왔네. 아, 아까 우리 동일 유사 판단 기억나시죠? 그거를 공통된 부분이 비슷하게 있다 그럼 요부잖아요. 그게 있으면 유사잖아요. 아예 똑같다면 동일. 그런 상표는 등록받을 수 없다. 이렇게 돼 있고요. 자, 나. 자, 좀 말이 긴데 공업소유권 보호를 위한 파리협약, 이하 파리협약인데 이건 나중에 특허법에서 파리조약 이런 것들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맺은 동맹국, 세계무역기구 회원국 또는 상표법 조약 체역국 돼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동맹국 등에서 그냥 외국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부분의 국가가 다 여기에 거의 해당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외국에 있어서 키워드가 국기입니다. 국기. 자, 우리 앞에서도 1호에서도 과목에서도 대한민국의 국기, 국국군 훈포기 뭐 이렇게도 외우고 했는데, 자, 외국의 국기도 상표 등록할 때 그게 포함되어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겁니다. 자, 이런 것들은 뭐 어렵지 않죠. 공익적인 거니까. 그래서 이거는 특징만, 보호 대상만 보면 됩니다. 아, 1호는 대한민국과 관련된 거, 2호는 뭔지 몰라도 그냥 국기, 외국의 국기죠. 그 다음에 다목 보겠습니다. 다목은 뭐 되게 많아요. 국제적십자, 아까 레드크로스 된 거 적십자, 빨간 거 십자가 모양 보셨죠? 국제올림픽위원회 IOC 또는 저명한 국제기관, 여러 가지 국제기관이 있었죠. 뭐 WHO, WTO, 뭐 IAEA, 나토 이런 거에 명약표, 명칭이나 약칭 줄여 쓰는 거, 그 다음에 그거 상표 같은 거, 표장, 막 도안화된 거 있잖아요. 그것과 동일 유사한 상표 이렇게 돼 있죠. 동일 유사 나왔네요. 근데 여기 프린트물에도 있지만 요거는 이제 딱 표시를 해주세요. 다만, 자, 다만이 나오면 예외죠. 예외. 단서라고 해서 다만. 근데 여기 그 기관이 자기, 다만하고서 요 자기 채색하시고요. 자기가 그 명칭, 약칭, 표장을 상표 등록 출원한 경우는 등록받을 수 있다. 자, 이게 무슨 말이죠? 그냥 만약에 제가 그냥 IOC를 상표 출원했다. 그럼 거절돼요. 요 34조 1항 다목 때문에. 그런데 IOC 그 국제 걔네 기구가 자기네가 직접 하면, 걔네들은 공익적인 거라도 자기가 쓴다는데 그 기구가, 저명한 국제기구가 괜찮죠. 그렇죠? 저 같은 개인이 갑자기 쓴다 그러면 안 되겠지만 공익적으로. 그래서 예외가 있게 됩니다. 예외. 다만 그 다만이 두 번 나와요. 예. 달다. 자, 요거 이제 뭐 말은 길지만 그냥 한번 읽어보기만 하겠습니다. 세계지식재산기구, 요게 WIPO라고 합니다. World Intellectual Property Organization. 그래서 그거를 세계지식재산기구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통지를 받아 슬래시 하시고요. 뭐 프린트물은 이제 거기에 다 표시되어 있습니다. 특허청장이 지정한, 그게 하나씩 요건이에요. 동맹국 등의 외국 등이 있어. 아까 우리 동맹국 있었잖아요. 뭐 여러 가지 협약을 맺은 외국, 문장, 기, 훈장, 그 나라에서 쓰는 뭐 많이 쓰는 뭐 여권에다가 표시한다든지 그런 대표적인 그런 걸 문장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과 기장이나 그리고 슬래시 하시고 동맹국 등이 가입한 정부 간 국제기구의 명칭, 나토가 이런 거죠. 명칭, 약칭, 명약문기, 훈포기 이렇게 보통 외우는데 그것과 동일 유사한 상표 등록받을 수 없습니다. 외국에서 많이 쓰는 건데 그걸 상표로 한다? 우리나라에서 안 된다. 그런데 또 여기 다만 돼 있죠.
그러면 또 비슷하게 뭐냐면, 그러면 동맹국 등이 가입한 정부 간 국제기구가 자기가 하는 경우, 요거는 이제 크게 두 개가 나눠지는 부분에서 요 뒷부분만 돼 있죠. 그런 건 좀 주의하셔야 되는데, 자기의 명칭, 약칭, 표장을 하는 건 괜찮다. 혼동의 여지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게 이제 라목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마목. 되게 길죠? 예전에는 제가 공부할 때는 요게 그냥 한 두세 줄이었어요. 그러다가 개정이 됩니다. 2010년도인가? 그래서 이게 2010년도인가 이게 개정이 됐어요. 이렇게 마목까지. 이거를 좀 구체적으로 좀 해야겠다라고 해서, 자, 파리협약 뭐 되게 길어요. 아까 뭐 세계지식재산기구로부터 통지받아. 그다음에 특허청장이 지정한, 자, 동맹국이나 그 공공기관에서 감독용, 증명용 인장 기호. 아까 왜 JIS 뭐 이런 것처럼 일본 뭐 그 규약 뭐 우리가 하는 것들 공공 이렇게 딱 표시하는 기구 어떤 표시가 있었잖아요. 그런 것들이나 그것과 동일 유사한 상표, 동일 유사 상표 나왔네요. 그 다음에 그런 것과 사용되고 있는 요거 좀 표시를 해주세요. 상품이 나왔죠. 자, 우리 이게 특징이 보이셨는지 모르겠어요. 아까 우리 라목까지는 상품이 보였어요. 상품 얘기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상품에 상관없이 그냥 뭐 국기가 있거나 그러면 그냥 거절이에요. 그런데 얘네는 상품도 어떻게 해야 돼요? 동일 유사해야 된다라고 요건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뭘 느끼셔야 되냐면 특징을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나중에 공부할 땐 뭐 그런 특징도 제가 일부러 여기다 살짝 넣어놓긴 했는데, 제가 이거 개정될 때부터 이거는 특징만 잡으면 시험 문제 나와도 어렵지 않다 그랬는데, 바로 그 다음에 시험에 나왔을 때 그 특징만 알고 있으면 문제 다 풀어서 쓰는 겁니다. 1차에서 나왔던 거. 그래서 어떤 경우엔 이렇게 단서가 있죠. 다만 그 다음에 상품이 관련 있는 경우는 라목만 관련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 특징만 잡아주시면 요거는 뭐 외우면 좋긴 한데 안 외워도 뭐 1차든 2차든 크게 이렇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 저야 이제 강의도 많이 하고 원래 막 안 외우려고 했는데 자꾸 강의하다 보니까 뭐 국국군 훈포기 막 이런 게 자꾸 입에 붙기는 했는데, 여러분들은 저는 이제 안 외워도 된다고 보통 말씀을 드려요. 나 기본 강의 때도 그 이유를 다 말씀을 드리는데, 대신 특징은 아셔야 돼요. 요게 34조 1항 1호에 해당하는구나. 가목부터 막 그거는 아셔야 돼요. 나중에 고를 정도는 돼야 되지 그냥 안 외워도 된다니까 안 해도 되냐, 그건 아니고요. 요거 어쨌든 되게 공익성이 강하다는 게 느낌이 오시죠? 1호가. 자, 21호까지 있습니다. 아까 1호부터 5호까지는 그냥 가볍게 보시면 되고, 6호부터 13호가 중요하고, 말씀드렸죠? 20호, 21호가 중요하다고요. 자, 그 다음에 2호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표에 이제 이런 게 있는 거예요. 뭐 양키, 그 다음에 흑인 어떤 도용이 있으면 다크, 또 니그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인디안, 뭐 이런 상표가 있으면 이제 뭐가 문제되냐면, 자, 이거 또 공익적인 게 좀 있어요. 국가나 인종 또는 민족 이런 걸 나타내는 그거에 대해서 그거를 악평하거나 허위 표시하거나, 그렇죠? 비방하거나 그런 것들이 보이면 등록을 안 시킵니다. 그래서 그걸 정해놨어요. 그래서 자, 양키 그러면 법조문부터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세요. 우리가 국가, 인종, 민족, 공공단체, 종교 또는 하고서 종교 하고서 나누시고요. 그래서 국인, 민공종 이렇게 보통 외우거든요. 그 중에 이제 아까 인종, 뭐 우리 흑인 같은 경우에 그 다음에 민족 이런 것들을 좀 약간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잠깐만, 저명한 고인과의 관계를 여기 나오죠. 거짓으로 표시하거나 허위 표시했거나 이들을 비방했거나 그 다음에 모욕하거나 또는 평판을 나쁘게 한다. 악평이거든요. 예전에는 이제 허비모악이라고 보통 외운 거예요. 허비모악. 그래서 국인민공종 저명한 고인을 허비모악했다. 자, 이런 상표는 등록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법조문 간단하죠? 그럼 여기서 특징 하나 또 말씀드리면, 자, 상품이 뭐 동일 유사하다 이런 거 없죠. 그러니까 상품에 상관이 없는 게 원칙이에요. 상품에 상관이 없다. 그렇죠? 그러면 우리 다시 보면, 자, 양키. 우리가 이제 보통 뭐 Yankee go home 그러면서 약간 우리 뭐라고 하냐, 백인종을 이렇게 무시하거나 그럴 때 우리가 하는 거죠. 그런 거를 상표로 하면 안 되겠죠. 이것도 맞아요. 다크나 니그로 이런 흑인을 막 무시하거나 뭐 그런 것들이 있고. 근데 이제 요거는 이제 인디안은 이거는 조금 우리 인디안 밥도 있고 뭐 그러잖아요. 요거는 이제 뭘 모욕 주거나 이런 건 아니다. 그래서 이거는 상표 등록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제임스 딘. 자, 우리가 저명한 고인, 돌아가신 분이죠. 자, 저명한 고인을 허위 표시, 비방, 악평, 모욕을 준 경우 등록이 안 돼요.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자, 주병진 씨가 여기에 관련돼 있죠. 옛날, 뭐 요즘엔 많이 안 나오시는데 유명한 이제 개그맨이죠. 주병진 씨가 회사를 운영을 한 적이 있어요. 팬티 회사 보디가드라고 해서 되게 유명했습니다. 막 되게 독특한 광고랑. 그런데 제임스 딘을 워낙 좋아해서 팬티에다가 제임스 딘이라고 상표를 부착해서 판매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제임스 딘 유족이 이게 뭐 하는 거냐? 우리 제임스 딘, 이 사람 유명한 사람, 저명하다고 나왔었잖아요. 저명하다는 거는 그냥 나중에 그런 의미를 알려드릴 건데 유명한 거겠죠. 잘 몰라도 저명한 고인, 돌아가신 분을 얘기합니다. 유명하시면서 돌아가신 분의 이름을 지금 모욕을 주거다 팬티에다 하다니 그것도. 그러나 판례에서는 제임스 딘이라는 게 있지만 그게 뭐 모욕을 줬다고 보기도 어렵고 그 제임스 딘이라는 게 바로 그 유명한 사람을 나타낸다고 보기도 어렵다라고 하고는 판례 표현이 나오면서 이것도 요거는 이제 상표가 등록이 된 케이스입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도 역시 허준 그러면 유명한 사람이죠. 그런데 이 경우에는 등록이 안 됐어요. 이상하게 얘는 됐는데 왜 얘는 안 됐느냐? 자, 제임스 딘은 이거는 뭐 그런 유조 어떤 제임스 딘은 유명한 사람 돌아가신 분을 뭐 모욕을 주거나 어떤 관련성이 없어 보이는데, 자, 이거는 하필이면 본가라고 붙여놨어요. 이게 무슨 음식에 관련된 걸 상표를 낸 건데, 이 출원인이 상표를 출원하면서 허준하고 관련이 있느냐? 허위 표시라는 거예요. 허위 표시. 본가가 없었으면 등록될 수도 있었어요. 이런 것들 등록된 경우 많아요. 뭐 세종대왕, 뭐 슈바이처 이런 것들. 저명한 고인이라고 해서 무조건 등록이 안 되는 게 아니라 허위 표시했거나 비방을 했거나 모욕을 줬거나 그다음에 나쁜 평을 했거나 이런 경우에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없었으면 등록이 됐을 텐데 괜히 본가 그래가지고 그쪽 집안하고 관련이 있는 것처럼 했는데 아무 관련이 없는 애예요. 그러므로 허위 표시다 라고 해서 또 안 된 케이스입니다. 같은 저명한 고인인데 틀리죠. 그렇죠? 자, 34조 1항 2호가 그런 느낌입니다. 그렇죠? 국인, 민공종, 저명한 고인. 고인이 이런 뜻이잖아요. 고인. 돌아가신 분. 그 다음에 저명하다는 얘기는 나중에 유명하다는 건데, 이거는 이제 유명이란 단어는 안 씁니다. 우리 상표법에서는 저명하다고 주로 써요. 그래서 이게 주지하냐, 저명하냐, 뭐 이런 단계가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시간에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거 알려드릴 거고, 이런 단어가 이제 계속 나옵니다. 자, 2호가 아, 이런 거구나. 이것도 좀 약간 공익적인 게 좀 강하죠. 그렇죠? 그래서 시험에도 많이 나온 적은 없습니다.